그래도 우리 집이 아늑하구나. 거기 대문을 막아놓게. 그러는 우리 집도 시베리아 벌판일 텐데. 서방도 갖다 줘야지. 레몬차 두 병. 응? <laughs> 너구리! 어저께처럼 오늘도 약 하나 주워 먹어보세요. 응? 겉보고 나만 움직이면 도망가기 바쁜디 세상에 목덜미가 잡혀도 도망도 안 가고. 어이. 그래서 어저께 약을 먹였지. 수저에다가 츄르에다 약 섞어가지고 좀 강한 항생제. 우리 똥망이는 내가 생명의 은인이라고 어르고 좋아해. 너구리 너도 그래? 지도가기 춥다. 아 진짜 우리 띠롱이는 어디로 갔을까? 깜짝이다. 시루 이비 자식들 다 떠나가게 생겼어. 시루도 이비도 단풍이는 안 갈 것이고 크림이랑 그냥 떠난 거는 거나 괜찮아. 고드름 열어갖고 밤새 얼어갖고 아침에 움직여지도 않더만 녹았네. 아침에 물 세 번 끓여주고 강물. 여기도 뜨거운 물 부숴놓은 놈. 이제 좀 녹네. 단풍이, 장미, 장미 엄마 왔다고 우리 통통이 또 옆에서 밥 먹네. 지독하게 바람 차다. 마스크 안 하면은 콧물 나오고 기침 나오고 사람이 살 수가 없어. 우리 거울공주 들어온다. 저것도 장미, 저기 저 거울공주 자식인데. 거울공주 어디 갔다 와? 우리 둘이랑은 다 어디 갔대? 그저 이모가 좋아서 우리 똘망이는 저엄마가 나한테 맡기고 나가버린 똑띠가 저그 이모 의지하면서 살았는데 저것도 노숙녀가 돼버렸어. 너구라 가방 내려놓고 약 하나 갖고 올게. 코난도 요새 모실바람 들어갖고 없어. 어디 가불고. 햇빛으로 가 얼른. 너구리 저 햇빛 있는 데로 가. 요새 아주 그냥 채플린 밥 먹으러 뻔질나게 다닌다.
아짐 양육비 주란께. 응? 단풍이 너 말고 너는 너그 엄마가 너그 자식 오남매 맡겨놓고 가서도 나는 말 한마디도 안 해. 너그 엄마가 살았으면 춤추고 볼 일인데. 삼순이 너 거가 있냐? 채플린 너그 엄마 왔다. 앵경이랑 또 그 속에 있지. 눈 땡그랗게 하고 도망가려고 그러지. 도망가봐. 어디로 갈래? 얼레리? 그 위로 올라가. 얼른. 괜찮다게도. 우리 집에 굴러왔으면 서로 그냥 믿고 살아야지. 대체 애들이 다 어디 갔냐고. 채플린, 물 먼저 먹는 거야? 어디서 물 먹을 데가 없지. 깡깡 얼어서. <gasps> 단풍아, 단풍아. 뭔 소리야? 누, 누가 누구를 물어 뜯은다. 물 봐, 물. 얼어갖고. 누가 그랬을까? 누가 그랬어? 누가, 누가? 누구야? 어? 안 보여. 소리는 나는데. 다 꽁지 빠지게 도망가 보네. 누가 으르렁거린 게. 세상에, 얼음 좀 봐봐. 여기고 저기고 살 수가 없어. 깡깡 얼어서 춥고 눈도 안 녹고 녹으면 얼음이 그냥 독댕이처럼 굳어서 싹 도망가고 이제 똘망이하고 거울공주하고 너구리만 남았네. 가방 내려놓고 나올게.